안녕하세요. PLAN B가 있는 레저커플의 지니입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삼월 이십팔일 오픈한 JW 메리어트 제주 리조트 앤 스파입니다. 메리어트 호텔 브랜드는 럭셔리, 프리미엄, 셀렉트 등으로 나뉘는데 JW 메리어트는 리츠칼튼, 세인트 레지스와 같이 럭셔리 브랜드에 속하는 호텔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JW 메리어트 제주로 출발해 볼까요? 서귀포시에 위치한 호텔로 공항에서는 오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호텔로 들어가는 입구부터 예뻤어요. 이제 로비로 들어갑니다.
저희 리조트는 절벽 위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view에 대한 코멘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예.
앞쪽을 보시는 저희 ocean과 섬을 보이시는데요.
예. 예.
섬은 범섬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예.
멀리서 봤을 때 호랑이가 웅크리고 앉아 있다는 모습을 닮아서 범섬이라는 이름이 붙었고요. 노란색은 그 빌 벤슬리가 유채꽃밭으로 이렇게 물들어 있었다고 합니다.
예. 예.
그래서 그거에 영감을 받아서 유채꽃밭 컬러를 이용했고요.
예. 아, 네.
회색은 제주도의 현무암을 상징하고 있고요.
아.
저희 리조트 전체.
JW 메리어트 제주 리조트 앤 스파에는 디럭스, 프리미엄, 패밀리 스위트, 파노라마 스위트 등 다양한 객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중 저희가 묵은 객실은 파노라마 스위트 객실로 호텔에는 총 여섯 개의 객실이 있다고 합니다. 객실 인테리어는 유채꽃을 상징하는 골드톤으로 되어 있었고 한국 전통의 조각보를 사용하여 제주의 자연과 고유의 전통 문화 요소를 반영하였습니다. 침실과 거실에서 범섬 등 제주의 푸른 바다가 잘 보입니다. 이번에는 욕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욕실에는 욕조와 샤워룸이 구분되어 있고 특히 욕조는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샴푸와 바디워시 등 어메니티는 일회용이 아닌 다회용으로 준비되어 있고 불가리 브랜드 제품이었습니다.
JW 메리어트제주 리조트 앤 스파에는 야외와 실내에 수영장이 있습니다. 야외 수영장의 경우 온수풀로 되어 있고 바다를 마주하는 infinity pool로 물놀이하며 ocean view도 감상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실내로 옮겨볼까요? 실내에 있는 수영장도 인테리어가 예쁘게 되어 있어요. 특히 실내 수영장에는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물 온도가 사십 도 정도 되는 자쿠지도 있습니다. 야외와 실내를 오가며 물놀이하는 것도 재미있겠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호캉스의 꽃 조식입니다. JW 메리어트 제주의 조식은 다른 호텔 조식과는 확실히 다른데요. 먼저 일반적으로 호텔들이 오전 열 시 반이면 조식이 마무리되지만 이곳 메리어트 제주에서는 다릅니다. 호텔 시그니처 레스토랑인 아일랜드 키친에서 진행되는 조식은 그 이름부터 제주 브런치 로얄이라고 해서 오전 일곱 시부터 무려 오후 두 시 반까지 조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샴페인, 캐비어, 스테이크, 랍스타, 양갈비 등 퀄리티 높은 메뉴들이 나와서 국내 최고 수준의 조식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JW 메리어트 제주를 저희와 함께 보셨는데요. 다음번에도 멋진 호캉스 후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